We are the army of the Lord. We are the people of the Lord. Come on. We are the dancers of the Lord. We will dance and worship before the Lord. Yeah. FL Worship Dance.
안녕하세요. FL 워십댄스의 김소영입니다. 여러분은 옷에 얼룩이 지면 어떻게 하시나요? 옷에 녹물이 들었을 때 레몬 조각으로 문지르고 물에 빨면 신기할 정도로 깨끗해진다고 합니다. 우리 마음도 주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얼룩질 때가 있죠. 오늘 이 시간 FL 워십댄스를 통해서 주님을 예배하며 마음에 있는 작은 얼룩까지도 지우시고 더욱 하나님으로만 가득 채우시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레몬 조각처럼 상큼한 FL 워십댄스, 그러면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죄악역은 안 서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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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요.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네, 오늘 저와 함께 배우실 곡은 소울싱어즈의 구원열차라는 곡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흥얼거리면서 불러보셨을 찬양인데요. 이 찬양 가사를 한 번 더 묵상하시면서 처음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받았던 그 감격, 그 기쁨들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곡은 뮤지컬식으로 안무가 되어져 있는데요. 각자 교회에서 사용하실 때는 여러 캐릭터를 살려서 학생, 어린아이, 주부, 할머니, 군인, 의사 등 많은 캐릭터들을 소품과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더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깔끔하게 black and white로 입어보았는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 모든 사람들에게 찬양받기 합당하신 그 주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원열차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FL Worship Dance.
네, 그러면 처음 전주 부분을 함께 배워보실 텐데요. 이 전주 부분에서 솔로를 맡은 친구 한 명이 나와서 자고 일어난 듯한 상황을 연출하고 옆에 있는 친구들을 불러서 이 아침에 먼저 성경을 펴고 그 안에 담긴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들을 마음에 담고 함께 기뻐하며 찬양함으로 전주가 시작합니다. 이 부분을 표현하실 때 간단한 동작들로 만들어져 있지만 이 안에 담긴 메시지를 기억하며 기쁨으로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전주 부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처음 전주 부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에 그 솔로 한 분이 중앙에 서 계시고 다른 분들은 양쪽에서 준비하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처음 솔로가 자고 일어난 것처럼 기지개를 크게 펴시고 양쪽에 있는 친구들을 부를 거예요. 그래서 부를 때 양쪽에 계신 분들이 들어오셔서 원을 만드시고요. 다 같이 성경을 보는데 성경이 너무너무 재밌는 것들을 저희가 힙을 흔들면서 표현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대로 한 번 더 성경을 깊이 보고 하나님 보고 원 바깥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자기 자리로 네 박자 동안 돌아가시면 전주 부분이 끝나게 됩니다.
네, 두 번째 파트인 첫 번째 절은 찬양 가사를 그대로 살려 안무했는데요. 첫 찬양 가사가 시작될 때 구원열차에 먼저 탑승한 우리가 이 열차의 안내양이 되어서 이 열차에 탑승하지 못한 지금까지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향해서 빨리 구원열차에 탑승하라고 손짓하는 부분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표현하실 때는 더 밝은 표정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이 동작들을 표현하시면서 구원열차에 먼저 탄 우리를 보고 믿지 않는 자들이 함께 구원열차에 탑승할 수 있도록 기쁜 마음들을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그 구원열차를 타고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데 정말 바라만 봐도 좋은 그 천성문을 우리가 지나쳐서 그 안에서 주를 만날 때를 상상하시면서 그 감격들을 점프로 또 함께 박수치며 이렇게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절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첫 번째 부분부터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절에 이제 우리는 먼저 구원열차에 탄 사람들이고 아직 구원열차에 탑승하지 않은 사람들을 향해서 손짓하는 부분들로 만들어져 있어요. 발은 오른발부터 가면서 천천히 표현해 볼게요. 시작. 오른발, 오른발, 다시 오른발, 오른발 발 바꾸고 반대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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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바꾸고 그 다음 찬양 가사에 맞춰서 발은 오른발부터 다이아몬드 스텝을 밟고 천성문을 가리키시면 돼요. 천천히 이 부분도 해볼게요. 시작. 다이아몬드 스텝 하면서 천성문을 가리키고 그 천성문을 보고 점프하면서 좋아하시고요. 해볼게요. 그 다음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세요. 그 안에 짠 들어와 봤더니 바라보는 것보다 더 좋은 것들을 표현하시고 숙였다가 반대쪽으로 손 펴시면서 다운. 그 다음에 무대 뒤쪽으로 모이시면서 손은 반짝반짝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찬양이 차표 필요 없어요 라는 찬양이 나올 때 차표 필요 없어요. 정말 주님이 우리 차장 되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라고 저희가 재미있게 표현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그 다음 천천히 머리부터 머리, 어깨, 어깨, 허리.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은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X로 표현할 거예요. 이런 것들은 필요 없어요. 그 다음 파트너랑 오른손부터 주님 영원토록 손 잡으시고 두 분이 자리를 바꿀 거예요. 가볼게요. 시작. 나와 함께 하시니 정지. 그 다음에 아무 염려할 때 화면 왼쪽에 계신 분이 먼저 그 주님 앞에 예쁜 척 하시고 반대쪽도 그 주님 앞에 재롱 피듯이 예쁜 척 하시고 자기 자리 돌아가시면서 도착하셔서 마지막에 스톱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각자 저희가 뮤지컬을 보면 이렇게 중간에 엔딩 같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처럼 스톱하시고 표현하셨다가 한 번 더 음악이 나올 때 우리의 예배는 멈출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처음부터 표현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여기까지 배우시면 1절 부분이 끝나게 됩니다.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네, 세 번째 파트인 2절 부분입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는 앞에 부분하고 동일하게 진행되어지다가 중간에 찬양 가사가 조금 달라집니다. 앞부분까지는 1절 동작들을 똑같이 표현하시고 중간에 I can fly라는 가사가 나올 때 양 팀으로 A, B팀을 나누어서 한 팀씩 양쪽으로 주를 향해 날아가는 모습들을 표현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을 표현하시면서 주를 향한 우리의 열정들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특별히 정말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아무 염려가 없고 아무 근심이 없는 것들을 옆에 있는 친구와 함께 배워볼 텐데요. 이 부분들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두 번째 파트를 배워볼 텐데요. 두 번째 절은 앞에 부분은 1절과 동일하게 춤이 진행이 되어지다가 중간에 찬양 가사가 바뀔 때 이제 동작이 조금 달라집니다. 찬양 가사가 바뀌는 죄악역은 안 서요 부분부터 우리 선생님들이 표현해 볼게요. 시작! 죄악역은 안 서요. 이땐 각자 자기 마음대로 앞만 보고 달려요. 같이 저 하늘을 가리킬 거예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라고 표현하면 화면 왼쪽에 계신 분이 A팀, 오른쪽이 B팀으로 A팀이 먼저 왼쪽으로 돌면서 주님을 향해 날아가는 모습을 유쾌하게 표현하시고 이때 B팀이 반대쪽을 쳐다보고요. 반대쪽으로 돌아서 주님을 향해 날아가시면 돼요. 이때 마음속으로 둘, 셋 박자 세시고 난 다음에 같이 앉았다가 일어나서 자기 자리. 그 다음 파트너와 함께 다시 한번 오른손부터 주님이 영원토록 나와 함께 계시니, 이제 여기까지는 앞부분과 똑같은데요. 이제 이 부분에서 왼쪽에 계신 형제님이 하나님을 표현할 거고요. 오른쪽에 계신 자매님이 사람인 우리를 표현할 거예요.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강한 팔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염려가 없습니다라고 표현할 거예요. 천천히 해볼게요. 사람이 하나님 쪽으로 감아서 안기시고 자기 자리 가서 정지. 그 다음에 서로 쳐다보시고 그리고 앞을 향해 달려오시면서 하이파이브 하시면, 네, 그렇죠. 여기까지 하시면 두 번째 파트도 끝나게 됩니다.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죄악 영은 안 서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네, 이번에 배우실 부분은 간주와 브릿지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 간주 음악이 시작될 때 그 구원열차의 차장 역할을 맡은 친구 한 명이 호루라기를 불면 다 같이 기차놀이를 하면서 구원열차에 탄 우리들의 모습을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때 저희가 음악에 맞춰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쓰러지는 것들을 표현할 텐데요. 특별히 이 부분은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 삶의 그 어려운 일들이 생길 때, 삶의 고난이 우리에게 닥칠 때, 삶의 위기가 우리에게 닥칠 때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들을 깜빡하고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을 표현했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것, 우리는 구원열차에 탔다는 것, 그 구원열차는 지금 천성문을 향해 날아가고 있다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이 부분들 함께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에 브릿지 부분이 나올 때는 이제까지 나왔던 음악 스타일과 다르게 중간에 테크노로 바뀌는데요. 이때는 음악적인 비트를 살려서 동작들을 포인트를 주어가면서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을 표현하시면서도 날마다 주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간주와 브릿지 부분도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간주와 브릿지인데요. 이제 간주 부분 음악이 시작되어지면 그 구원열차의 그 차장 역할을 맡은 솔로 한 분이 호루라기를 불 거예요. 그 호루라기를 불면 다 같이 구원열차에 탄 것처럼 기차놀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 우리 두 선생님 오늘 기차 모양으로 한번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기차 모양을 만드셔서 한 바퀴 돌면서 기차놀이를 하시다가 음악에 맞춰서 오른쪽으로 쓰러질 거예요. 해볼게요. 오른쪽, 반대로, 왼쪽. 그래서 비틀거리는 우리를 표현할 거예요. 그 다음에 다 같이 왼쪽, 그리고 2, 4, 6, 8 자리에 서 계신 분이 반대쪽, 그다음에 자기 자리로 돌아서 가시면 간주 부분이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 브릿지를 바로 표현을 할 건데요. 그 다음 찬양 가사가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라고 재미있게 이제 표현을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저희 이 부분 천천히 표현을 해볼게요. 처음에 오른발 왼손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시작. 오른발 왼손, 오른발 오시고 그 다음 구원 방주에 노를 젓는 것처럼 두 번 젓고요. 반대쪽도 접고 그 다음에 저 하늘을 가리키시고 저 하늘에 지금 제가 주님 계신 곳에 제가 이제 갑니다. 표현하시고 천성문을 한 번 더 표현할 거예요. 저희 아까 배웠던 동작이죠. 해볼게요. 문을 만드시고 그 다음엔 앞에 보고 달려요. 시작. 1 and 2, 3 and 4. 그 다음 반대쪽으로 다시 주님 계신 곳에 제가 갑니다. 표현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A팀부터, 이때도 화면에 왼쪽 계신 분이 A팀이에요. 해볼게요. 시작. 구원열차 두 번 표현하시고 B팀 똑같이 구원열차 표현하시고 다 같이 한 번 표현하시고 나서 삼각형 대형으로 옮기시면 이 브릿지 부분도 맞춰지게 됩니다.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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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요. 자꾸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네, 이제 저희가 마지막 후렴 부분을 배워볼 텐데요. 이 부분은 네 팀을 나누어서 찬양 가사에 맞게 하나님께서 그 구원열차의 차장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차표가 필요 없고 아무 염려와 근심이 필요 없는 것들을 각자 소품을 사용하셔서 재미있게 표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표현하는 동작 이외에도 각자의 개성에 맞게 재미있게 그 찬양 가사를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정말 그 하나님께서 나를 품에 안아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에 너는 아무 염려와 근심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을 기쁨으로 표현하시면서 이 후렴 부분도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후렴 부분까지 배워보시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후렴 부분을 배우면 이 곡을 마치시게 되는데요. 이제 후렴 부분에는 그 전에 저희가 찬양했던 부분들이 한 번 더 찬양이 반복되어지는데 저희의 춤은 조금 달라집니다. 아까 그 삼각형으로 옮긴 대형에서 앞에 줄부터 점프로 표현하시면 돼요. 저희 우선 점프는 생략하고 점프를 했다 치고 다 같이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자리에 앉으셔서 맨 뒤에 줄부터 천천히 일어나시면 되는데 저희 두 분 선생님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한 분씩 번갈아 가면서 이 동작을 표현할게요. 처음에 차표 필요 없어요 라는 동작이 나올 때 우리가 준비했던 차표를 꺼내 들면서 자리에서 일어나는 동작 표현해 볼게요. 시작! 차표 필요, 차표를 들었다 치고 이 차표를 던지시면 돼요. 차표 필요 없어요 표현하시면 두 번째 줄에 계신 분이 일어나시면서 주님 차장 대신이 할 때 운전하는 모습을 표현하시면 돼요. 이때 운전하는 모습은 꼭 저희와 같지 않으셔도 되고요. 각자 재미있게 운전하는 모습 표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일어나시면서 저희는 아무 염려가 없습니다. 네 번째 일어나시면서 아무 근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리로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짝꿍이랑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계시니 표현하시고 자기 자리 오셔서 같이 아무 염려 없어요 라는 부분이 나올 때 음악이 세 번 끊어지는 부분이 나와요. 저희가 이 부분에도 그 삶의 어려움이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라는 표현을 재밌게 해볼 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쓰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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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일어나면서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른손부터 주님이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하면서 뒤쪽으로 모이시면서 주님을 안는 동작 표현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모이면서 그 주님을 끌어안고 너무 좋아서 설레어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발부터 나가시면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한 번 더 오른발이 뒤로 가시면서 아무렇지 않다고 X 그려주시고 양쪽으로 X 그려주시고 지금 아까 화면상으로 왼쪽에 계신 A팀은 왼쪽으로 돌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분은 오른쪽으로 돌면서 뒤를 볼 거예요. 시작! 돌았다가 같이 음악에 맞춰서 앞에 보시면서 손 반짝반짝 하시면 맨 끝에 후렴까지도 다 배우게 되었습니다.
구원열차 타지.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어떤 열차가 동력원의 고장으로 멈춰 섰을 때 다른 열차가 이 열차를 끌고 가주는 것을 구원운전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정말로 실제로 철도업계에서 쓰는 용어라고 하는데요. 믿는 우리들에게는 항상 이끌어주시고 당겨주시는 구원 운전자이신 하나님이 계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한 참된 구원 열차에 모든 열방의 영혼들이 함께 탑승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오늘 여기까지고요. FL 워십댄스 다음 시간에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죄악 여부는 안 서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구원열차, 구원열차 타지요.
자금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We are the army of the Lord. We are the people of the Lord. Come on. We are the dancers of the Lord. We will dance and worship before the Lord. Yeah. FL Worship Dance.